안녕하세요. 저는 강남구 논현동에 위치하고 있는 플라워 꽃남꽃녀 플로리스트 은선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한송이 포장을 아주 간단하게 하는 방법을 배워보겠습니다. 음, 재료는 장미, 유칼립투스, 꽃가위, 리본가위, 리본, 고무줄, 포장지, 부직포 요렇게 있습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유칼립투스 같은 경우는 깔끔하게 다듬어 주셔야 돼요. 그래서 내가 쓸 부위를 어느 정도 생각하시고 나서 이쁘게 다듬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내가 길게 쓸 건지 짧게 쓸 건지를 선택을 하시고, 근데 되게 사실 유칼립투스나 요런 이제 라인 소재들 같은 경우는 잘라서 쓰기가 되게 아까워요. 아까운데 과감하게 잘라서 버려주세요. 길이를 보시고 이 정도면 됐다 싶으시면 어, 대, 잘라주시면 되고 다듬어 주시면 되고, 제가 아직 유튜브 찍는 거에 어색해서 말실수들이 많이 나옵니다. 더듬거리더라도 양해 부탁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장미에 붙은 이 잎들은 뜯어주시는 게 좋아요. 이상하게 포장해서 나가는 장미 잎들은 나중에 밖에 나가면 금방 마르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장미 잎을 다 뜯어주고, 그리고 포장할 때 깔끔하지가 않아서 전 다 뜯어줘요. 그리고 고, 음, 여기 심하게 상한 것들, 심하게 상한 것들만 좀 다듬어 주신 다음에, 요런 떡잎들은 있으면 자연스러워 보이니까 떡잎은 그냥 놔두시면 돼요. 그래서 요 정도 선에서 보시면 아시지만 요 정도 이렇게 나와 있는 것들은 음, 괜찮아요. 그래서 요거를 다듬어 주시면 됩니다. 다듬은 뒤에 길이를 좀 적당히 잘라주세요. 적당히 잘라준 다음에 한 송이에 한 라인 소재 하나니까 그냥 이렇게 묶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묶어주시면 되고, 내가 잡았을 때 두 마디 정도만 되면 길이는 적당해요. 그래서 거기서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 잘라주시고 고무줄로 묶는데, 고무줄 묶는 거는 아시죠? 이 사이에 껴가지고 당겨서 이렇게 말아주시는 거. 한 송이라서 사실은 좀 많이 감기는 해요. 그래서 요렇게 묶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일단 한 송이가 만들어졌습니다. 이제 포장을 해야 되겠죠? 포장지는 어, 저희는 이렇게 이제 한 송이 포장으로 되어, 재단이 되어져서 나오는 것들이 있어요. 근데 집에서는 없잖아요. 그래서 어, 문구점에 가면 그냥 일반 포장지 쓰셔도 돼요. 저도 지금 이거 종이 재질이라서, 네, 여러분 문구점에 가셔서 종이 재질로 된 포장지를 사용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는 간단히 앞에 주름을 넣은 부분입니다. 부직포죠. 이렇게 일자로 잘라주시고 이건 빼주시고, 이 하나는 너무 많아요. 그래서 이걸 반으로 접을게요. 반으로 접어서 이제 얘를 주름을 잡아주는 거예요. 자, 주름을 잡을 때 긴 라인이 아니라 짧은 라인이 내가 바, 보는 방향으로 놓으신 다음에 이걸 반으로 접습니다. 그리고 살짝 비틀어 주세요. 그 다음에 이 가운데를 잡아서 주름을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아마 이게 처음에는 되게 어려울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잡고 여기다 이렇게 대주시는 거예요. 고무줄 묶은 부분에. 그래서 주름을 잡아주시고요. 어, 하나만 잡아도 돼요. 하나만 잡아도 되는데, 어, 약간 볼륨감을 크게 두고 싶으신 분들은 두 개 다 대셔도 돼요. 그래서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잡아주면 됩니다. 이 볼륨 잡는 것들은 사실 쉽지가 않아요. 저도 쉽지가 않죠. 그렇지만 열심히 하다 보면 잡힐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잡아주시고, 그러면 뭔가 받침이 생겨서 꽃이 좀 더 돋보이는 영향이 있죠. 그리고 나서 얘를 쓰는데 이게 너무 길어요. 꽃에 비해, 포장할 거에 비해. 그럼 밑에 좀 잘라주시는 거죠. 근데 저는 이제 이게 숙달이 되다 보니까 자꾸 할 수 있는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하시는데 힘들면 다시 내려놓고 하셔야 돼요. 그래서 미리 먼저 재단하시고 하시면 됩니다. 적당한 길이로 됐죠? 그리고 나서 얘를 모아줍니다. 이렇게 모아주시면 돼요. 종이니까 신중하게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감싸주기만 하시면 한 송이 기본 포장은 깔끔하게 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이 상태에서 고무줄로 또 묶어주세요. 이렇게. 만약에 묶을 끈이나 그런 게 있으시면 굳이 고무줄로 안 하셔도 돼요. 근데 없을 거라 생각하고 그런 전제하에서 제가 조금 불편하긴 하지만 고무줄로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이렇게 보이시나요? 고무줄로 묶인 거? 이렇게 보이세요? 자, 그럼 이제 리본을 묶어 볼게요. 리본을 묶을 때는 여기 있는 부분에 묶으시면 되니까 고무줄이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집에서도 재료가 없다고 생각, 말씀하지 마시고 얼마든지 주변에서 찾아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리본을 자르실 때는 음, 여기다 대고 길이를 어느 정도 생각하셔서 요 정도 잘라서 주시면 돼요. 잘라가지고 묶으면 되는데, 자, 이렇게 묶었죠. 묶었는데 고무줄이 보이네. 이거는 잘라주시면 돼요. 이미 밴딩 했으니까. 그래서 잘라주시고 이걸로 가려주세요. 이렇게 묶었죠? <clears throat> 이렇게 묶어서 위로 묶어가지고 한 바퀴 돌려서, 아이고야, 짠! 이렇게 하시면 집에서 하실 수 있는 초간단 한송이 포장 준비가 되었습니다. 사실 실제로 포장할 때 이것보다 더 이쁘게 하는데 긴장을 했는지 약간 안 이쁘게 나왔네요. 그래도 여러분들이 하시면 이것보다 더 이쁘게 나오리라 믿습니다. 네, 그러면 한송이 포장 하실 수 있겠죠? 감사합니다.